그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요건 뭐예요? 아! 요거는 세트예요. 세트, 세트. 어, 생각해보니 이 데님 원피스는 스티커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 보여드릴 옷은 요런 코드 세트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셔츠 라인과 같은 라인이에요. 얘는, 어, 근데 저는 이게 하늘색인 줄 알았는데 좀 더 라일락에 가까운 컬러감이네요. 요런 아주 깜찍뽀짝한, 어, 여기 보시면 약간 하늘색으로 보이긴 하는데 카메라에는 실제로 보면은 약간 라벤더빛이 돌거든요. 요렇게 크롭 기장의 셔츠고요. 어, 근데 이 셔츠는 얼마였냐면, 아, 얘 이름이 라일락이라고 되어 있네. 또 저만 몰랐군요. 이 셔츠는 육 점 팔오 파운드였고 같이 온 요 세트 치마. 이거 치마가 되게 독특하더라고요, 모양이. 그래서 구매를 했었는데, 미야. 요런, 그러니까 이렇게 셔츠 원피스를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만든 것 같은 요런 느낌인데, 지금 주름이 져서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밑에가 이렇게 둥글게 컷이 되어 있어요. 여기 옆쪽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미니스커트 기장의 스커트고요. 중간에 이런 단추가 있기는 한데 단추가 이렇게 보시면 안에 안 보일 것 같죠? 여기에 이제 박음이 다 되어 있어서 열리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하나로 이렇게 결국엔 이어져 있고요. 뒤에 다 박음질이 안에 되어 있고 어, 밴딩이 굉장히 좋은 스커트입니다. 짧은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살짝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 길인데 여기 앞, 뒤 벌어지는 이제 우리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좀 기장감이 길게 되어 있어가지고 살짝 부담이 덜 수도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했었는데 저는 이제 제가 구매한 거는 아무래도 첫 구매다 보니까 실패하면은 좀 마음이 덜 아프기 위해서 할인 상품 위주로 구매를 했었는데, 그래서 요거 위에는 어, 육 점 팔오 파운드였고 밑에 스커트는 오 점 칠영 파운드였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코드 세트고요.
네, 여러분, 제가 이 코드 세트 입어봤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고 완전 여행 가고 싶어지는 룩이에요. 아, 지금 주름이 너무 많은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랑 똑같은 그 처음에 보여드렸던 셔츠랑 똑같은 사이즈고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렇게 컬러만 다른 거거든요. 요건 라일락 컬러고, 어, 이 스커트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되게 이 앞쪽이 널찍하게 길어가지고 되게 어, 불안감 없이 안정감 있는 길이감이고, 근데 여기 옆쪽이 좀 짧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부담감 없는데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셔츠에 대한 디테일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려가지고 그랑 똑같아서 뭐 딱히 설명드릴 건 없는데, 똑같이 여기 밴딩이고 얘도 이 허리라인 밴딩도 이 위에 밴딩이랑 똑같은 밴딩이에요. 보시면은 너무 귀엽죠? 이거 입고 해외여행 갔으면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코시국만 아니었으면은 너무 여행 다닐 때 입기 좋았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이런 취향 같으신 분들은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뻐요.
짠! 아, 요거는 바지였어요. 요 바지는 라일락 색깔이고 유케이 십팔 사이즈 십일 점 이영 파운드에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여름 슬랙스 같은 그런 원단의 바지네요. 오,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고민을 했던 게 이게 영국 사이트다 보니까 유럽인들이 입잖아요. 그런 서양권 국가 분들은 키가 크시다 보니까 이런 바지 같은 거 이렇게 다리 길이가 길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좀 길 것 같아요. 좀 많이 길 것 같은데 여기 보이세요? 거의 내 키만 한 것 같아. 아니 또 이게 미디가, 미디가 별로 안 긴 것 같아. 그럼 나는 이게 길 텐데. 그래가지고 그 바지를 구매하면서 걱정을 했어요. 아, 나한테 좀 이제 이런 외국 사이트는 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반바지나 스커트 위주로 구매를 할까 하다가 또 이런 사이트에서 바지는 어떤지 좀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일단 십일 점 이영 파운드 이 가성비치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밴딩, 허리 밴딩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거의 슬랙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제품인데 보시면 앞쪽에 주머니 있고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살짝 핀턱 이런 포인트가 있는 바지고,
여러분 요 <laughs> 바지를 설명드리자면 저한테 엉덩이나 허벅지 부분 같은 거는 넉넉하게 되게 잘 맞거든요. 근데 허리가 살짝 커요. 이렇게 미리 보면은 허리가 이게 밴딩이 늘어나지 않아도 저한테는 지금 좀 내려오는 좀 큰 사이즈고, <laughs> 그리고 여러분 웃으시면 안 돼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이 길이가 무슨 일이죠? 서양 언니들, 이제 좀 외국 언니들은 좀 많이 기신가 봐요. 전 작은 키도 아닌데 저 백육십사거든요. 근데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거 좀 잘라야 될 것 같고 반품을 해도 되지만 반품비가 더 들 것 같아서 좀 요렇게 잘라서 입고 이 허리도 좀 이렇게 줄여서 입으려고요. 근데 되게 소재 자체는 되게 편안하고 그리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딱 여름 슬랙스여서 만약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키가 작거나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이 길이감은 <laughs> 각오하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키가 크시고 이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미디가 짧지도 않은데 길이가 굉장히 기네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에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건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던 제품인데요. 얘는 유케이 이십이 사이즈인데요. 어, 화면에 되게 색깔이 진하게 나오는데 이 정도로 팝한 색깔은 아니고 약간 좀 더 이렇게 생기발랄한 파란색, 연파란색, 하늘색인데요. 보시면 약간 미우미우 스타일 아시죠? 그런 깜찍하지만 조금 발랄한 그런 느낌의 셔츠인데요. 셔츠 느낌이 좀 신기해요. 약간 바람막이 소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소재처럼 느껴지고요. 요거는 할인 상품이었는데 일단 사이즈가 제 팔십팔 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이십이로 구매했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요런 셔츠 특히 요런 팔뚝에 요렇게 모이는데 밴딩이 없는 요런 디자인 같은 경우는 살짝 제 사이즈에 맞게 해도 팔뚝이 쫑길 때가 있어가지고 좀 더 큰 사이즈로 구매해도 귀여울 것 같아서. 네, 여러분 지금 카메라가 중간에 영상이 끊겼었는데 어느 부분부터 끊겼었는지 모르가지고 요거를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큰 사이즈로 사도 괜찮은 셔츠가 가끔씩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어깨선을 봤을 때 그렇게 넓어 보이는 느낌도 아니었어서 큰 사이즈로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사이즈가 없어서 이십이 사이즈로, 작은 것보단 큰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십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얘는 몽클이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어, 바스락거리는 바람막이 같은 재질이고, 또 요거는 Asos 자체 제작이 아니라 이런 브랜드 상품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십팔 사이즈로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되게 작을 뻔했어요. 요거 이십이 사이즈인데도 지금 저한테 그냥 딱 맞는 사이즈인 거 보이시죠? 여기 통이 저한테 이제 가슴통은 딱 맞는 것 같고 허리는 살짝 이렇게 뜨는 핏인데 지금 제가 뜯자마자 입어서 살짝 주름이 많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이런 디테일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가성비 되게 좋은 것 같고 만약에 요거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 본인 사이즈보다 제가 십팔 사이즈인데 이십이 사이즈 샀으니까 이렇게 좀 크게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 팔뚝 부분도 보시면 여기 끝에 시보리 부분이 저한테 딱 맞거든요. 여기 밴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넉넉해야 해서 이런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또 이런 길이감 저한테 정말 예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제가 한번 요거 넣어서 입어볼게요. 얘를 안으로 넣어서 입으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스커트나 아니면 밑에 그냥 검은색 슬랙스 입어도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핏이지 않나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쇼핑 저한테 사이즈만 잘 맞는다면은 완전 성공일 것 같은데 아직 입어보지 않아가지고 영상에서는 확인하셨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요번 직구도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고 이제 한국에도 다양한 사이즈의 상품을 판매하는 곳들이 충분히 있지만 아무래도 그 우리가 원하는 외국 감성, 하이틴 감성 요런 거는 또 해외 사이트 들어가 줘야 우리가 좀 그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한국은 한국대로의 그 예쁜 감성들이 있다면 요 해외 직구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들만의 또 감성이 있으니까 한번 해외 직구를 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Asos도 추천드리고 한번 이런 영국에서 직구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Asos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